자, day 3, 세 번째 날에 자, 3일간의 여행이었으니까 we got up early in the morning. 우리는 일어났다 일찍 in the morning, 아침에. 뭐 하기 위해서? To visit 태하 Lighthouse. 그러니까 태하 등대를 방문하기 위해서. When I reached it. 자, 도착하다는 표현 계속 나와 있지. Got to arrive 대신 이 표현들 정확히 외워두자. When I reached it. 거기 도달했을 때 I reach는 타동사의 전치사 절대 오면 안 돼. 거기에 도착했을 때 I felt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목표법 나와 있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I felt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coughs> I could touch the sky. 하늘을 만질 수 있는 것처럼 느꼈다라는 거지. As if. 자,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가정법은 사실은 아닌데 마치 뭐뭐인 것처럼의 의미를 나타낸다라는 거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I felt as if I could touch the sky. 이거 수업 시간에 설명해달라 그래. As if, as if 니네 이걸로만 설명하면 잘 못 들으니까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I could touch the sky. 과거에 그걸 만질 수 있었던 것처럼 I felt as if I had touched the sky. 이건 대과거야. 그러니까 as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과거 동사는 같은 시점에서 반대 상황. 근데 had pp는 <clears throat> 앞선 시점에서 반대 상황. 수업 시간에 이거 설명해 줄게. From the lighthouse, 등대에서 일단 해석만 잘해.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I could see the face of 울릉도. 울릉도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 뭐냐? High cliffs, 높은 절벽, strange rocks, 이상한 바위들, and the beautiful blue sea, 아름다운 푸른 바다들. We went back, 다시 돌아왔다 to 대동 harbor and said goodbye. 그리고 인사했다라는 거지. 안녕하고 뭐 누구에게? 울릉도에게 이제 떠난 거지. I felt sorry, 유감이었다라는 거지. To leave, 떠나서 아쉬웠다라는 거야. 떠나는 게 아쉬웠다. A seabird, 바닷새가 looked at me, looked at me, 나를 봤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she understood, 그녀가 그 새가 이해하는 것처럼 how I felt, 내가 느끼는 것을 이해하는 것처럼 봤다라는 거지. 자, my memories, 나의 기억들 of the island, 울릉도의 기억은 will stay, 머무를 것이다. In my heart, 내 마음속에 forever, 영원히 남을 것이다 라는 거지. 이건 뭐야? 의문사 주어 동사야. 의주동 간접 의문이 understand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다. 간접 의문문 동사 understood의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의 순서가 됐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Write the numbers of places the writer visited in the correct order. 자, 순서대로. 그 제일 처음에 어디 갔냐? 도동항에 도착했지. 이게 첫 번째지. 그 다음에 이제 저동항 갔지. 자, 오징어 축제 갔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날 이제 독도 갔지. 이게 첫째, 이거 두 개가 첫 번째 날이지. 그 다음에 독도 간 거 두 번째 날. 그 다음, 투막집 봤고. 그 다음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분지 먼저 봤지. 분지 보고, 저게 4번이고, 투막집이 5번. 아니다, 다시 처음부터 하자. 제일 처음에 간 데가 어디야? 제일 처음에 간 데가 대동항 울릉도에 도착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간 게 오징어 축제. 거기서 이제 오징어, 다양한 오징어 맛을 보고 오징어 배 타고 이제 나갔지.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 날 아침에 이제 독도 가고. 그 다음에 갔다 와서 이제 나래 분지 가서 이제 이상한 꽃들이나 뭐 이런 것들 봤다라 그랬지. 식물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울릉도의 집, 투막집 보고, 그 다음 마지막에 등대 봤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as if 마치 내가 하늘을 만지는 것처럼 뭐 이런 표현 나왔지. 자, which is not correct. 옳지 않은 것은 about the next. There were lots of trees and flowers in 나래분지. 이거 맞지? The writer got to 독도 after a few hours from 포항. 포항에서 독도에 도착했냐? 아니지. 포항에서 울릉도 갔지. 울릉도 갔다가 울릉도에서 독도로 이제 배 타고 간 거지. The weather in 울릉도 is clear. 날아갔다 for only about 50 days of year. 이것도 맞지. 그래서 이제 선장이 말했었지. 운이 좋다고. Which is not correct about the writer's feeling. I'm happy to leave. 아니잖아. 자, 유감 I'm sorry to leave 했지. I'm sorry 했지. 그러니까 A가 답이 되는 거겠지. 자, 중요 문법이지. <clears throat> 자, as if는 가정법이라 그랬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 다음에 while은 뭐뭐하는 동안, 시간의 접속사. As if, 자, a bird looked at me. 그 다음에 she understood. 시제 같지. 그 당시 그러니까 얘가 보고 있을 때 그 새도 나를 이해하는 것처럼, 내가 느끼는 것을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야. 시제 같다, 얘네들. 그 다음에 Mr. Smith speaks Korean. 한국인, 그러니까 한국말을 한다라는 거지. As if he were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가 한국 사람인 것처럼. 시제 다르게 나왔지. 근데 어쨌든 앞에 시제는 상관없이 이건 뭐야? 가정법이야. 그 다음에 이건 그 당시의 감정을 느껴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뭐뭐 하는 동안에, 그럼 알맞은 말. The baby is looking at the book. 책을 쳐다보는 중이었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He could지. 과거형 무조건 과거형이야. As if 뒤에는 가정법이니까 무조건 동사는 과거 동사. 자, he could read it. 마치 읽을 수 있는 것처럼. 수미 climb a tree. 나무를 올랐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She were a monkey. 그녀가 뭐야, 원숭이인 것처럼. 지은 looks happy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He won first prize. 1등 상 탄 것처럼. Annie scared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She saw a tiger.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뒤에는 무조건 무슨 동사, 과거 동사 나오는 거야. 어, 모르겠다. 아, 이거 밑에 거 하면 되지? While she saw a dolphin. Dolphin 봤다라는 거지. 그럼 뭐가 와야 돼? She니까. She 누구밖에 없, 어? 지훈이도 있네. 공원에서 dolphin 볼 수 없지? Swimming in the sea지. 이게 되겠지. While Mina was swimming in the sea, 바다에서 수영하는 동안 she saw a dolphin. 자, while 동수 was climbing mountain 지리, 지리산을 오르는 동안. 자, 아, she 아니잖아. He잖아. He는 이거밖에 없네. He met his old friend. 그 다음에 while Jin was taking a walk in the park, 공원에서 산책하는 동안 she took lots of pictures, 많은 사진들을 찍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 자, 이건 이거고. 자, 일단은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무조건 뭐 해라? 수업 시간에 as if 무조건 선생님 알려주세요 라고 말해야 돼. 알았지? 여기까지 하자.